찐 부자들은 외제차를 안 타고 G90을 탄다.
G90도 탄다 아니야? 내가 레인지로버 보그 탈 때는 호텔을 가도 식당을 가도 그래 의전을 해주거나 그러지 않거든? 막 문을 열어준다거나. 근데 이걸 타고 가면 꼭 뒤에 문을 열어줘. 제네시스 중에서 제일 좋은 거거든? 신라호텔하고 MOU가 맺어져 있어. 그러면은 라이언 한식당 거기서 식사를 만들어줘. 콜키지도 프리야. 수입차는 나중에 돈을 토해내야 될 수도 있어. 법인 차량의 용도가 굳이 수입차를 타야지만 유지가 되는 거냐?
G90 말고 부자들이 좀 많이 타는 차가 이런 게 있더라.
무조건
오늘은 차에 대해서도 좀 질문 들어보려고. 차량이 제네시스 G90 모델이잖아요.
G90 리무진.
<laughs> 이 차를 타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?
한 16,000km?
그 전에는 어떤 차 타셨어요?
레인지로버 보그.
차 말고도 또 있지 않으셨어요?
보그 말고, 아, 벤츠. 벤츠는 뭐 그냥 집에서 그냥.
다른 외제차로도 변경할 수 있는데 굳이 제네시스로 변경한 이유가?
내가 제네시스 전에 그 보그 때문에 고생을 너무 많이 했어. 아니 뭐 껐다 가면 뭐 불 들어오고 껐다 가면 불 들어오고. 보그 살려면은 두 대 사야 돼, 두 대. 하나는 수리 넣고 하나는 내가 타고. <laughs> 두 대 살 형편이 아니다 보니까 이제는 수리가 좀 편한 그런 차를 사야겠다 싶더라고. 잘 탔는데 너무 고생스럽게 탔어. 아, 다시는 안 산다.
제네시스로 변경해 보시니까 어떠세요?
아, 처음에는 내가 SUV를 너무 오래 타다 보니까 세단에 적응이 안 되는 거야. 결리는 거야. 그래서 아, 환불 받아야겠다 싶어가지고 물어봤어. 위약금이 6천 얼마란 거야. 그래서 내 몸을 그냥 맞춰야겠다 <laughs> 싶어서 내 몸을 맞췄어. 근데 지금은 더 편하네. 제네시스 이 블랙 에디션 제네시스 중에서 제일 좋은 거거든. 신라호텔하고 MOU가 맺어져 있어. 그러면은 라이언 한식당 거기서 식사를 만들어줘. 콜키지도 프리야. 몇 병 가져가도 프리야.
그게 한 번이에요?
아니, 몇 번 해주더라. 막 초청도 하고. 현대차 좋다 생각했지.
그런 말이 있더라고요. 찐 부자들은 외제차를 안 타고 G90을 탄다.
G90도 탄다 아니야? G90도 탄다.
더 탄다.
한 대씩 더 있지 않을까? 아, 근데 그런 게 있다. 희한하게 내가 레인지로버 보그 탈 때는 호텔을 가도 식당을 가도 그래 의전을 해주거나 그러지 않거든? 막 문을 열어준다거나. 근데 이걸 타고 가면 꼭 뒤에 문을 열어줘. 뭔가 내가 약간 대기업 임원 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
기업 대표님이나 회장님들 보면 외제차보다 G90 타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. 그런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?
일단은 우리가 이 법인 차량 같은 경우 내가 알기로 수입차는 나중에 돈을 토해내야 될 수도 있어. 법인 차량의 용도가 굳이 수입차를 타야지만 유지가 되는 거냐? 그건 아니잖아. 근데 G90까지는 봐준다고 하더라고. 나중에 어떤 비용으로 이걸 다 털었는데 또 개인의 소유의 취향으로 볼 수도 있는 거지, 외제차는. 그래서 나는 그냥 뭐 그럴 마음도 없고. 그리고 뭐 외제차 탄다고 이제 뭐 사람들이 와 그러나?
근데 일반인의 시선에서 뭔가 기사님이 운전하는 G90을 타는 분들은 정직하게 돈 번 회장님 느낌?
내가 나이가 어리다 보니까 기사가 있는 차를 타고 다니면은 아무래도 조금 쉽게 생각은 못하지. 그리고 사실 나를 수행해준 사람이 한 명 있으면 내가 돈 벌어서 내 인생에 달라지는 거 크게 없어. 뭐 좋은 집, 좋은 차, 뭐 이런 것들이 우리 인생을 뭐 크게 달라지게 만들 것 같아도 실상 그냥 그렇다지. 뭐 이게 내가 더 마음적으로 몸적으로 엄청 편해지고 그런 건 사실 별로 없잖아. 근데 누가 나를 수행해주면은 진짜 그 편하지. 어디를 가도 주차장 찾아야지, 또 차 뭐 대리 불러야지, 사고 나면 안 되잖아. 근데 나 혼자야. 그럼 뭐 주구장창 노출되잖아, 위험해. 그런 것도 없잖아, 있지.
그럼 대표님이 보셨을 때 G90 말고 부자들이 좀 많이 타는 차가 이런 게 있더라, 그런 차가 있을까요?
무조건 벤츠 마이바흐지.
대표님은 마이바흐 생각 안 해보셨어요?
마이바흐를 살까 생각했어. 살까 생각했는데 마이바흐 살 돈이면 이 차를 사고 차를 한 대 더 살 수 있어. 그래서 아 굳이 뭐 내가 그 마이바흐까지, 아 그리고 내가 그 지금 마이바흐를 사버리면 다음에 또 뭘 사? 그게 없잖아. 그래서 이거를 한 7, 8년 타고 나중에 마이바흐를 사든지 해야겠다 싶더라고. 마이바흐가 이제 어떻게 보면 좀 올드해 보이잖아. 그래도 어떻게 보면 이건 아 회사에서 준 거니까 타고 다니는 거야 라고 할 수 있는 건데, 마이바흐는 진짜 좀 꼰대차 보이지 않냐? 근데 편하긴 진짜 편해. 달라 확실히.
이 차보다 더 편해요?
더 편해. 그러니까 나는 이게 더 편해. 왜냐면 난 기장이 길잖아. 그래서 다리도 올리고 타고 이런 게 나는 편한데, 아무래도 상체 쪽에 이렇게 막 잡아주고 이런 것들은 진짜 편하더라.
가까운 지인 중에 하는 분이 누가 있나요?
오봉집 광선이 형.
저희 채널에 자주 등장하시는 안모 대표님.
나 때문에 뭐 출전 몇 개 했다는 얘기도 있고 그래 지금.
안모 대표님 한번 게스트로 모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, 이 정도면?
아이 바쁜데 뭐.
수행은 언제부터 이거 하신 거예요?
그래도 꽤 됐지? 한 3년 된 것 같은데.
비용이 이렇게 확 올라가는데 그걸 결심하게 된 이유가 있나요?
아무래도 리스크지, 리스크. 운전을 계속 하고 또 난 또 이동이 많잖아. 얘 갔다가 쟤 갔다가 쟤 갔다가 얘 갔다가 막 하잖아. 또 힘들기도 하고 생각할 것도 있고 쉬기도 해야 되고. 그리고 내가 조금 더 비싼 차를 안 사는 대신 그 돈과 어떻게 보면 수행해 주시는 분까지 같이.
그러면 대표님 차를 고를 때 어떤 걸 좀 보세요?
차? 나는 근데 그런 거 너무 둔해. 사실 탈 차도 없어요. 보그까지 올라왔는데 그 밑으로 갈 수 없는 거 아니야. 그래서 그나마 이 G90이 어떻게 보면 옆으로 온 거지. G90 위에, 보그 위에 뭘 탈 거야? 무슨 뭐 롤스로이스 탈 거야? 근데 그거 타기는 조금 그렇고. 그래서 내 친구들이 나 집에 갈 때 카카오 블랙 온 줄 알아. 되게 맨날 카카오 블랙 타고 다닌다고. <laughs>
<laughs> 운동 성능이나 뭐 연비 이런 거는 아예 안 보시나요?
운동 성능? 그런 거 봐?
그런 거 보는 사람도 많던데, 차 좋아하시는 분들.
아 나는 그렇게 민감한 사람이 아니야.
근데 그러면 이 차는 가격이 어느 정도예요?
1억 8천 정도 하지 않나?
그렇게 비싸요?
2억까지는 안 넘을걸?
제네시스가 그렇게 비싸요?
아, 제네시스 아니라니까. 제네시스 G90 Black Edition long body.
이름도 long body네.
<laughs>
대표님 정도의 수입이 되면 G90이 가성비가 있다고 생각을 하시나요?
그래도 리스료가 렌탈료가 한 200 얼마 나갈걸 이게? 조금 괜찮은 거 하면 다 200, 300 나가.
만약 G90이 아닌 다른 차로 변경을 한다면 어떤 차를 타고 싶으세요?
아, G90을 탔으니까 나중에 그 G90에서 SUV 나온다는 얘기가 있어. 그걸 사든지. 진짜 인정하긴 싫은데 레인지로버 보그가 편하긴 해. 편하긴 해. 그건 내 키나 등치에 맞아. 그래서 진짜 잘 뽑을 수만 있다면 보그 신형을 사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있고.
보그 신형을 두 대를 산다.
아, 두 대는 힘들지. 진짜 레인지로버님들 개발 좀 잘해주세요.
근데 롤스로이스 얘기도 아까 하셨잖아요. 근데 롤스로이스나 벤틀리 같은 그런 좀 외제차를 타보고 싶은 마음이 들진 않으세요?
내가 선택을 못하면 그 선택에 대한 갈증이 있을 텐데 맘만 먹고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갖고 싶은 이런 마음은 없어. 그리고 무엇보다 내가 그걸 타면 사람들이 쳐다볼 것 같아. 창피할 것 같아 좀. 특히 롤스로이스 같은 거 뒤에서 타면 쳐다보고 막 약간 좀 부끄럽고 막 그럴 것 같아.
아, 엄청 쳐다보죠.
근데 롤스로이스는 거의 차의 끝판왕 아니냐? 그 타면 끝나는 거 아니야 그냥? 나인원 한남 가서 롤스로이스 사는 날을 위해서 열심히 살아보자.
근데 진짜 돈 많은 사람들은 대표님처럼 뭔가 일부러 티를 안 낸다고 해야 되나?
나 티 굉장히 많이 낸 건데 티가 안 났니? 금 24K인데?
아니 자꾸 누가 쳐다보고 이런 걸 싫어하시고 뭐 패션도 최근에서야 바뀌신 거잖아요. 일부러 티를 안 내시려고 하시는 건가?
뭐 사람마다 좀 다르긴 하지 소비 스타일이. 근데 나 같은 경우는 와인 먹고 이런 거 보면은 회장인 줄 알고, 옷 입고 다니는 거 보면은 직장인인 줄 알고, 차 타고 다니는 거 보면 그냥 어디 아들인 줄 알고 <laughs> 다 다르지. 근데 내 소비 비율이 좀 외식 쪽에 많이 쏠려 있지. 그건 어쩔 수 없이 내가 외식을 하는 사람이니까 먹는 관련된 것들에 돈을 많이 쓰게 되는 것 같고, 좋은 차, 아, 충분히 좋잖아 지금도.
너무 좋죠.
국내에서 제일 좋은 차인데 뭐 이 정도만 해도 나는 만족한다. 단점, 약간 이 도로하고 내 몸하고 약간 좀 가까운 듯한 느낌이 들어. 좀 꿀렁거리는 게 좀 있어. 처음에는 좀 그게 민감하게 받아들였고 지금 적응이 돼서 지금 괜찮은데 처음에는 밑에 막 밖에 튀는 돌같이 많이 느껴지고 막 그랬어. 그래서 좀 불편하더라고 그런 것들이. 근데 내가 그렇게 예민한 사람은 아니어가지고 이 정도면 지구에서 뭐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?
뭐가 들어왔으면 좋겠다. 마지막으로 이제 자기만의 드림카를 꿈꾸는 사람들에게 한마디.
돈을 열심히 모으라고 해. 모아서 돈 모아서 뭐 할 거냐고 물어보면 저 뭐 벤츠 살 거예요 막 이런 사람 있잖아. 근데 나 <laughs> 벤츠 사는 사람 한 명도 못 봤거든? 돈 모으면? 그러니까 빚으로 사지 돈 모아서 벤츠 사는 사람 한 명도 못 봤어. 드림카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나는 그런 게 없으니까 내가 뭐라고 말을 못 하겠는데 만질 수 있는 거리에 오면 큰 꿈도 아니야. 어떻게 보면 좀 더 그냥 내가 내 삶을 나아지게 노력하고 하는 그 과정에서 드림카라는 도구가 필요한 것 뿐인 거지, 살 수 있으면 그거 뭐 드림카겠어? 크게 의미 안 뒀으면 좋겠고, 나는 그런 기호가 없어. 차에 대한 기호가. 그런 기호가 없는 거는 결국에는 다른 쪽에 기호가 쏠려 있다는 거겠지. 외식이라든지 이런 쪽으로. 나를 좀 이렇게 관찰하면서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가는 어떤 도구로 활용하는 게 적당한 것 같다. 차라는 것은.
알겠습니다. 오늘 차량 촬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이 차 살 때 엄청 많이 알아보고 사신 건지,
나 후배한테 전화해서 야 G90 제일 좋은 거 하나 가져와라 그랬는데,
일을 잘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맡긴 거예요?
아니 잘한다기보다 내가 누군가한테 팔아줄 거면 아는 사람한테 팔아주는 게 낫지. 뭐 그 친구가 나를 뭐 누땡이를 치면 뭐 얼마나 치겠어. 그런 정도의 마음으로 그냥 살아 나는.